안녕하세요, 마스입니다. 오늘은 채소를 아주 간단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전 영양제를 거의 먹지 않는 편이고요. 식사도 단순화해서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기 위해서 먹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미네랄 워터입니다. 전 이 미네랄 워터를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 주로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요. 첫 번째는 채소, 과일, 미네랄 워터입니다. 채소를 먹을 때 보통 요리를 하거나 샐러드를 하려고 해도 번거로울 때가 있잖아요. 채소를 물에 우려 마시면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아주 건강하게 흡수할 수 있어요. 채소는 집에 있는 자투리 채소 아무거나 사용하고 있어요. 한 가지를 넣을 때도 있고 두세 가지 넣을 때도 있고요. 정말 그날그날 기분대로 하시면 돼요. 오늘은 오이하고 사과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적당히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만약 케일이나 양상추 같은 잎채소를 넣으실 때는 칼로 썰지 말고 손으로 뜯어주세요. 그럼 영양소 파괴도 줄이고 풍미도 더 살아나요. 과일 향이 나고 상큼해요. 몸이 막 건강해지는 느낌? 생채소와 생과일이 없어도 만들 수 있는 미네랄 워터가 있어요. 바로 레몬 미네랄 워터예요. 만드는 방법은 레몬을 베이킹소다로 잘 닦아요. 껍질째 들어가는 거라 껍질 겉에 묻은 불순물과 농약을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거든요. 다 닦고 나면 뜨거운 물에 살짝 소독해줍니다. 채반에서 말린 뒤에 채를 썰어서 건조기에 돌려요. 전 약 70도로 6시간 정도 돌리는데요. 이렇게 돌려도 완전히 바짝 건조되진 않아요. 이 정도 적당히 건조해서 냉동실에 넣어두면 한동안은 정말 시원한 레몬물을 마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현미 미네랄 워터입니다. 현미는 잘 씻어서 채반에 말려주세요. 다 마르면 팬에 약불로 볶아주시고요. 볶다 보면 약간 색이 노르스름해질 때가 있어요. 이러면 완성! 간단하죠? 현미물은 주로 겨울철에 따뜻한 물로 우려내서 마셔요. 그럼 고소한 향이 입안에 가득 퍼지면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다시마 미네랄 워터예요. 미네랄 워터는 해양심층수 물을 마시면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다시마로 만든 미네랄 워터는 해양 심층수에 버금가는 미네랄이 들어있다고 해요. 잘 닦은 다시마를 따뜻한 물에 우려내는데요. 적당히 우러나면 다시마를 꺼내고 마셔요. 전 이 미네랄 워터를 한 종류만 마시지 않고 여러 종류를 번갈아서 마셔요. 어떤 좋은 음식도 하나만 계속 먹으면 오히려 몸에 좋지 않잖아요. 다시마 물이 아무리 좋아도 사시사철 다시마 물만 마시지 말고 채소물, 레몬물, 현미물을 골고루 마셔보세요. 제가 주로 마시는 물은 레몬물과 현미물이에요. 여름엔 주로 시원한 레몬물을 마시고요. 겨울엔 따뜻한 현미물을 마셔요. 중간중간 기분에 따라 채소물과 다시마물을 마신답니다. 이제 날이 슬슬 쌀쌀해지고 있는데 현미 한번 볶아볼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